아프면 쉴 권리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어, 아프면 빈곤으로 이어지는 악순환을 막기 위한 최소한의 사회적 안전망 구축을, 구축은 국가의 책무라고 보입니다. 오랜 시간 상병수당 도입을 논의해 왔는데요. 코로나십구 확산을 계기로 국민 건강권 보장을 위한 상병수당의 필요성이 대두됐고 이천이십 년 문재인 정부는 노사정 협약을 체결해 사회적 논의를 시작했습니다. 그렇지만 문-, 윤석열 정부는 제대로 시행하지 못했고 윤석열 정부의 상병수당 도입 그 한계와 문제점이 무엇이라고 보십니까, 장관님?
네, 저희가 코로나 때문에 상병수당의 중요성을 알게 돼서 도입을 준비하고 있는데 이십삼 년부터 시범 사업을 계속 하고 있고 본 사업을 아직 진행 못하는 게 한계라고 생각하고요.
네. 네.
또 시범 사업도 좀 실집행률이 좀 낮았던 문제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예, 총체적으로 부실했고 의지도 좀 부족했던 것 같습니다. 미흡한 설계로 집행률이 너무 저조했고 낮은 평가로 예산은 감액됐고 결국 이천이십오 년 전국 전면 도입은 연기됐습니다.